안녕하세요. 마음지기 자민입니다. 오늘도 힐링의 시간으로 함께 여러분과 하기 위해서 이 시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우리 마음님들한테 오늘 소개해드릴 힐링의 작품은, 자, 우리가 보통 젤 왁스를 이용해서 많이 사용하는 것이 젤 캔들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젤 캔들과 이렇게 소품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캔들이 아니라 우리는 향으로 얘기하는 힐링을 맛보기 위해서 레진 스톤과 함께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이하게 이렇게 진주 구슬을 좀 이용해서요. 지금 보이시죠? 와인잔처럼 아이스크림 컵처럼 돼 있는 잔에다가 먼저 이렇게 장식을 좀 둘러줄 거예요. 뭐 한 겹을 하시던 두 겹을 하시던 그거는 우리 마음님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한 세 겹 정도 해서 만약에 꽃을 preserved를 넣어서 장식을 좀 해볼 건데 그게 너무 많이 높아서 방해가 된다 싶으면 중간에 좀 자르셔도 되거든요. 자, 일단은 올려보고요. 돌리면서 조금 모양을 한번 볼게요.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아주 일률적으로 정형화되지 않아도 나름의 이쁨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주, 금색 진주를 활용해 가지고 먼저 눌렀고요. 자, 그 사이에 지금 저는 젤 왁스를 옆에서 지금 녹이고 있어요. 여러분 화면에는 보이지 않겠지만 젤 왁스는 일반 MP 왁스라고 해서 필러 왁스 아니고요. 젤 왁스가 종류가 두 종류예요. 필러 왁스 말고 일반 MP 왁스를 활용해 가지고 부어줄 거고요. 필러 왁스는 이렇게 컨테이너에다가 넣지 않는 그냥 순수하게 빠져나오는 왁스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걸 부어주시면 약간 덜컹덜컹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돌려가면서 중간중간 조금씩. 자, preserved flower인데 요거 색깔 되게 특이하죠. 보라 같기도 하고 약간 검푸른 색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에 그냥 간단하게 많은 걸 넣지 않고요. 오늘은 간결하게 좀 넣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용을 해서 하나하나 꽃잎을 잘라 가지고 넣어 가지고 저희가 한번 힐링 시간으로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좀 지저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중간중간 이렇게 가지가 있는 상태에서 넣어주는 게 저희가 해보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보시면 자, 이렇게 조금 가지가 좀 지저분한 거는 공예가위로 잘라줄게요. 이제 완연한 가을 하늘이에요. 오늘 하늘이 되게 파랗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한데 낮에는 더워서 옷 입기 참 애매한 계절이더라고요. 우리 마음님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여기에 넣는 것들은 사실 뭐 어느 거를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너무 빼곡하게 꽃을 장식을 하면은 이런 지금 보이는 그 진주, 금색 진주들이 너무 답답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여유를 좀 두고 이렇게 담아줘야 굉장히 좀 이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보이는 느낌? 조금씩. 그래서 이렇게 간결하게 해서 키가 조금 있게 나오는 것도 괜찮아서 중간에다가 그 대신 조금씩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은 심어주듯이. 그런데 요게 젤 왁스를 부으면 이 꽃이 굉장히 가볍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움직이면 제가 늘 말하잖아요. 본인이 본인의 자리를 찾아서 가겠다는데 뭘 말려요? 그냥 내버려두는 거죠, 뭐. 가라고. 자연스럽게 그냥 움직이라고 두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저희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조금 이쁘게 어레인지를 좀 해보는 것도 그죠, 중요한데, 그렇다고 너무 막 움직이니까 그걸 억지로 어거지로 어거지로 갖다가 채우려고는 하지 마세요. 자, 중간중간 금진주 보이고요. 여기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거 여기 조금 허전하죠? 일부러 여백의 미처럼 남겨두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보면 바란스가 조금 떠 보이는 것 같아요, 제 눈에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약간 간결하지만 작은 아이로 해서 한번 조금 더 채우려고요. 이렇게 한번 좀 채워 볼게요. 너무 큰 거보다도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작은 아이들로 이렇게 좀 채워가지고 좀 포인트를 좀 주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돌려보니까 저는 이 상태 정도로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레인지 하는 거는 여기서 좀 마무리 하고 싶고요. 이쪽에 하나 조금 살짝 더 올라오게 포인트를 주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 그죠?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아이들처럼. 자, 오늘은 되게 간단한 것 같죠? 간단한 것 같고, 여기에 더 간단한 건 이 상태에서 끝났어요. 끝나고 난 상태에서 이제 녹여진 우리 젤 왁스, MP 왁스를 부어주는 걸로 끝이에요. 그러면 동동동 물에 잠겨있는 장식들이 되게 말끔하고 예쁘게 보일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중간에 보이시면 컵이 하나 살짝 들어있어요. 자, 이 애는 다 젤 왁스 붓고 나서 어떤 용도인지 알려드릴게요. 물론 캔들을 만들 때는 여기에 try candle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불을 붙이기도 하는데 오늘 저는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한번 부어 볼게요. 뜨겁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 왁스가 부어지면서 조금씩 굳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림판을 이용해서 골고루 부어주시는 게 훨씬 깔끔하게 부어져요. 이 돌림판은 여러분 많이 보셨죠? 제과제빵 만드는 케이크 돌림판이에요. 인터넷 같은 데서 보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게 구입할 수 있어요. 저는 7,000 얼마에 샀는데 저희 선생님은 더 싼 4,000 얼마에 구입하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복불복인 것 같아요. 보니까 같은 종류던데. 근데 이게 있으면 활용이 이렇게 깨끗하게 골고루 부어주는 용으로는 아주 편하고 좋아요. 살살 돌려주면서 넘치지 않게, 왜냐면 안에 들어있는 그 작은 컵 속에 이 아이가 넘쳐버리면 또 이쁘지 않거든요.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고 싶은데 어떠세요? 보실 때 괜찮아 보이나요? 약간 그죠? 그리고 천천히 부어줘서 이게 지금 젤 왁스는요 기포가 조금 생길 수 있는데 아주 천천히 부어줬더니 기포도 많이 안 생기고 돌려가면서 살금살금 부어줬더니 그 느낌도 그대로 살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이러면서 아까 조금 남았던 꽃 preserve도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 아이를 지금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위에다 이렇게 살짝 살짝 올려줄게요. 그러면 그대로 줄기가 그대로 있어서 줄기채로 꽂아주면은 줄기 때문에 힘을 받아서 위에는 입체적으로 살아 있고요. 그리고 장식은 그대로 되고 우리 꽃꽂이 하듯이, 그죠? 이런 식으로 잘 보이세요? 이렇게 꽂아주면 이 지금 preserved 수국의 본연의 색깔 그대로 좀 볼 수 있으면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고개를 살짝살짝 수줍게 내밀고 있는 이 아이들의 모습을 또 같이 감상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를 만들고 있다 보면 그냥 조금 아침부터 저녁까지 받았던 스트레스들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거 조금 편안하게 내려놓는 시간들이 좀 되시죠. 뭔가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건 조금은 머리 아픈 일을 잊어버릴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마음님들에게 항상 조금 편안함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기든 아니면 때로는 제가 어딘가를 다녀왔을 때 함께 그 시간, 그 공간을 공유하는 시간이든 어떻게 보면 뭐 도란도란 수다 떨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같이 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떠세요? 조금 위로 살짝살짝 나와 있는 모습이 나는 너무 지저분해서 싫다 그러면 이렇게 너무 많이 나오지 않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는 동안에 젤이, 그죠? 젤 왁스가 굳어가고 있어요. 말랑말랑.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저는 일단은 거의 다 지금 오늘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끝이 났어요. 자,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향기로 마음을 힐링하는 아로마 심리 상담사이다 보니까 여러분한테 또 향기를 하나 선물하고 싶어서 오늘은 보이시나요? 자, 레진스톤, 보스웰리아라고도 하고요. 예수가 태어날 때 동방박사가 선물했다라고 하는 레진스톤이에요. 레진스톤을 아까 그죠? 조그만 컵 안에 들어있었잖아요. 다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저는 캔들 대신에 이렇게 향을 넣는 장식품으로 사용도 하고, 방향제, 스톤 방향제, 디퓨저라고도 표현하죠. 스톤 디퓨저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용도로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아로마는, 자, 보면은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이 숫자는 7이라고 하는 숫자와 10이라고 하는 숫자가 보이시죠? 자, 이 숫자는 뭘까요? 이게 우리 생일을 다 모든 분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탄생수라고 하는 저희 그 본원에서 수업하고 있는 탄생수 분석 심리상담사라고 하는 곳에서 생일을 통해서 자신의 소울 넘버를 찾는 그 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7번과 10번이라고 하는 소울 넘버를 가지고 있는, 생일 넘버를 갖고 있는 분에게 맞는 탄생수 오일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7번이 갖고 있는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다, 긍정적인 거는 늘 말하지만 정화시키고요. 부정적인 부분은 정화시키고 긍정적인 부분은 강화시키고. 제가 말 거꾸로 한 것 같아요. 저 나이 먹었나 봐요. 자꾸 말도 거꾸로 해요. 자, 이렇게 떨어뜨렸고요. 또 이렇게 물론 하나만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이왕이면 우리가 생일이 왜 두 개예요? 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우리 생일은 음력과 양력을 갖고 있어요. 서양인들은 양력 생일만 보통들 갖고 있지만, 그래서 이게 음력 생일과 하나의 그 번호와 양력 생일의 번호 두 개를 지금 뽑아서 넣어드린 거거든요. 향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향이 전달됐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향이 너무 은은하고 좋아요. 7번과 10번을 가지신 분들, 탄생수 분들에게 굉장히 힐링의 효과를 줄 수 있는 향을 이렇게 담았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까 약간 허여멀거래 했잖아요. 사실 그죠? 스톤이 돌이다 보니까. 근데 얘가 들어가면서 정말 황금색으로 빛나면서, 아, 예수님께 동방박사가 선물한 그 의미가 정말 있을만하네, 정말 귀해 보이는데 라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빛이 나요. 자, 굉장히 예쁘게 빛이 나는 오늘 젤 왁스를 활용한 스톤 방향제 만들어 봤고요. 간혹 가다가 또 장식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단순한 거 좋아해서 아무 모양도 안 했는데 이렇게 밑에, 그죠? 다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리본 같은 거 묶어 가지고 예쁘게 어레인지 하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완성했어요. 자, 다 완성한 우리 아이들 다 좀 치우고 얘만 예쁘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순간 그냥 생각이 난 건데요. 사실은 요거 냄비 받침이거든요. 실리콘 뜨거운 거 하지 말라고. 근데 요즘엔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밑에 이렇게 받침으로 받쳐가지고 이렇게 놔도 영상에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만드신 거 어떠셨어요? 한번 조금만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려 볼까요? 그죠? 되게 예뻐요. 그죠? 그리고 일단 저는 향이 너무 지금 좋아서 참 기분이 좋으면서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자, 여러분과 함께 했던 이 시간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셨다면 저에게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우리 마음님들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시고 오늘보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늘 항상 좋은 일로 가득한 행운으로 이어지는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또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You wanna know what's beginning of love. You look so high, but you can't see enough. Just find it and take it, don't let regret it. Make me your only one. You choose it, don't lose it, don't let confuse it. Only then you'll be gone. Feel like, feel like, feel like that.